이거 받았습니다. 올해 끝 미녀. <laughs>
생각보다 넓게 나와서 다행이야.
근데 어떻게 고...
롤링쿼츠 언니들의 <laughs> 롤링쿼츠 언니들의 앨범입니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로 널
사인 씨디 친필 비매품 비매. 근데 포카 네가 넣은 거가 진짜 그거다. 원상이는 그거 뭐야? <laughs>
아,
덕담. 이거 안 넣던데.
나 너도 내가 넣은 건 아니야.
그런겨?
근데 넣어져 있는 걸 확인해서 가져왔어.
나 이 착장 정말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호호. 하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버전이야.
Look at this. 우. 고마워요. 조심 조심. 이렇게 하나 더 늘어가는 친구 앨범.
<laughs>
비매품.
너 국물도 못 먹어? 국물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국물은 먹어도 되지 않을까? 어, 그럴 것 같아. 누우니까 계속 꼬록꼬록꼬록꼬록 소리 나가지고 울다 잤어.
해돌았어.
너무 속상한겨.
야, 너는 진짜 울 일도 많다.
안 그러니까 울어, 힘들어서 슬퍼서 울어,
아파서 울어, 좋아서 울어, 힘들어서 울어, 슬퍼서 울어, 보고 싶어서 울어,
Love.
보고 와서 울어.
울어. 야,
생일 축하해!
여기 앉으세요.
아, I'm sorry.
어, 야, 야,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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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I'm sorry I'm late and happy birthday, my rock singer.
어.
Oh my god. 이거 무슨 맛인데?
초코맛.
이건 뭔데?
아니.
갑자기 기분 나빠졌다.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다람이 뭔데?
<laughs> 김오찌 와루.
어이가 없네.
Oh my god! Oh my god!
Don't you know I'm a savage? 야, 너 이쁘다.
야, 내가 또 오늘 하늘색 옷을 입었네.
그러네.
아, nice timing.
야, 하늘 미녀네, 하늘 미녀.
Yeah.
아, 뭐라고?
하늘 미녀.
Love color네, love color.
짜라란.
예뻐요. 오, 오, 예뻐요.
짜라란.
왜, 왜 메시지 왜 가리는데?
아니, 가린 게 아니라 이렇게
<laughs> 다
떨어질까봐.
보일까봐.
떨어질까봐. <laughs> 메시지가 아주 중요하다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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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짜자잔. 여기에다 초, 초는 못 꽂고.
어, 그러게. 야,
어, 초, 근데 혹시 몰라서 초 하나 있긴 한데.
아, 그래?
눈에다 꽂으면 안 되겠지?
<laughs> 네 눈에다가?
나만, 나만 바라봐.
<laughs>
<laughs>
Love.
딴 데 보지 마.
나만 봐.
그런, 그런 의미.
야, 고마워.
이쁘다.
고마워요.
사진 언제?
축하해요. 내경이도 예뻐요.
이 와인 듣나?
덥다고?
어.
옷을 벗어.
나 T야?
근데 안에 이 반팔이다.
반팔을 입어.
나 진짜 뭐.
야, 이건 너 거야.
예! 세그리.
서크.
사끄리. 아, 나 영어 하는 줄. 사끄리.
근데 내가 생일 선물 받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늘 생일 축하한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현아 생일 축하한다.
치즈장 국물이라도 주세요.
괜찮니?
컨디션 난조, you know?
안 돼.
냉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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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불 덮었어. 치즈 이불 덮었어.
She's crying. So sad.
아, 아, 너 안 슬프지? 너 안 슬프지? 너, 너 굴하지?
박자영이 맥주를 먹는데 이은송이 못 먹다니.
아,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아, 나도 짠해.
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부리 착해. 간장 필요하면 여기 있다.
아, はい. ありがとう. 아, 자꾸 이태원 생각나.
생각하지 마.
생각이 나는 걸 어떡해.
우린 없었잖아.
어, 간단 명료. 생각하지 마.
생각이 나는 걸 생각하지 말라는 건 생각하지 말라는 것 자체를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맞아, 나도 맨날 그 생각하거든. 생각을 그만하는 건 뭘까? 이러면서. 생각을 그만하라는 거를 생각하는 것도 생각하는 게 아닌가? 라고
그래.
그래.
맨날 생각해. 어. 안 될 때는.
난 생각을 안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이 생각을 안 해?
지금도 해.
난 생...
이자카야 나무 사람. 이게 뭘까? 이게 왜 이런.
나, 지금, 내가 지금 화장실 가는 시뮬레이션.
나도.
난 지금 뭐 할까?
Baby. Ew.
지독한 저 사랑쟁이 저거. 빨리 남자친구가 생겨야 돼.
Baby.
오늘 뭐 하고 있을까? 쉬나? 오늘 밥은 먹었나? 근데 못 물어봐. 그 버블을 <laughs> 버블을 세 개 이상 못 보내.
헐, 진짜?
야, 대답하지 마, 그러면.
어, 세 개. 아니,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보냈어.
아, 잘했어.
히히. 우리가 나오나요? 나오지요.
안녕. Happy birthday, Jayoung.
자이언짱.
자윤짱.
Jayoung.
<laughs> 야, 왜 이렇게 잘해?
오메데토.
왜 이렇게 잘해?
키잖아.
오메데토.
괜찮아. 화, 화면이 예쁘게
하지마루.
그거 아니라고.
나온다.
하지 마리요. 이거.
하지마루. 안녕. 그러니까 한 명은 두 개 중에 세 개 중에 한 명은 한 명씩 못 가져가.
아, 하나씩은 못 가져. 어.
너 뭐 가져갈래?
이게 둘 다 갖고 싶지 않을까?
난 상관없어. 이것도 갖고 싶은데 이것도 귀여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이거 가지자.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뭔데, 누군데?
내가 작은 거.
이게 이게 내 거.
작은 거? 오케이.
Thank you.
가자!
오, 나오니까 춥다.
왜?
문에 찡겼어. 나, 나 문에 찡겼어.
찡기지 마.
너도.
생각하지 마.
T야?
나 부끄러웠어.
다시 다시.
어?
하. 갑자기 브이로그 시작했어?
아, 왜 이렇게 말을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혹시?
어.
아, 하더라.
Nice to meet you. 아, 나온 게 행복한 걸 어떡해.
저 거의 여섯 시간을 어떻게 그렇게 떠들지? 신기하다.
넌 버스? 어, 한 번에 가는 거 있지?
생, 생, 아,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생일 축하합니다. 빠빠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와이프.
자영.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